여러분들이 짜투리 시간을 활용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직장생활 하고 나서 아무리 내가 직장이 진짜 편한 직업이라 해도 그래도 남 눈치 보면서 눈칫밥 먹었잖아요. 6시 되고 딱 도서관 가면 바로 졸려요. 제가 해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. 도서관 딱 가면 밥 먹고 1시간 자. 왜냐면 저런 오는 잠을 쫓아가면서 공부하는 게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했으니까. 그래서 1시간 자고 일어나서 한 서너 시간 공부했어요. 그렇게 공부했고 4시간 동안 도서관에 앉아서 공부하면 졸리죠. 그러니까 보통 1시간 정도는 암기 과목, 그 다음에 1시간 정도는 계산 문제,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병행해서 공부를 했었는데, 자, 계산 문제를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풀어요. 근데 이것도 눈으로 풀어나가면은 앉아서 금방 풀어요. 계산 문제. 1시간이면 한 100페이지 나가요. 그 다음에는 내가 외워야 될 것 아이템 한 5개 정도, 요 정도만 갖고 이제 밖에 나가는 거예요. 앉아있으니까 산책을 하면서 그 5개를 외우면서 산책을 하죠. 그리고 밖에서 1시간 정도 중얼거리고 <laughs> 돌아다니다 보면 도서관은 못 중얼거리잖아. 그렇게 하다 보면 5개가 다 외워져요. 안 보고도 다 이제 안 보고 말로 중얼중얼 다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잖아. 내 아이템 5개밖에 안 가져갔는데. 도서관 다시 들어와서 조금 이제 그거를 한번 시험 보듯이 한번 가볍게 써봐요. 정자로 안 쓰고 그냥 막 흘겨서 쓰면 그 5개 한 2분이면 다 써요. 그리고 또 계산 문제 공부하죠. 계산 문제 공부하고 계산 문제 1시간 정도 하고 또 나가서 다른 거 5개 갖고 가서 외워요. 그러면 1시간 외우면 100번 외워요, 솔직히. 그 5개 아이템 1시간 만에 말로. 그리고 내가 1시간, 2시간 전에 외웠던 거 한번 다 외워보는 거지. 그러면 10개가 끝났죠? 10개가 끝나면 집에 오기 전에 가볍게 스피드하게 한번 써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10개를 다 외웠어. 이제 집에 가야지. 집에 가서 마지막으로 뭘 하냐? 이제 씻고 침대에 누워서 오늘 10개 외운 것을 이제 쭉 1번부터 10번까지 누워서 중얼중얼 외워보는 거예요. 외우다 보면 어느새 스르르 잠이 들죠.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게 집에 오는 길이 굉장히 발걸음이 가볍고 재밌어요. 왜? 내가 오늘 10개를 했기 때문에, 내 목표량을 달성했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스스로한테 뿌듯하고, 그죠? 오늘 뭔가 해냈다, 이런 즐거움이 있더라고요. 이게 이제 계속 쌓이다 보면 막 이제 또 하고 싶어. 그런 어떤 이제 그 재미가 있어야 돼. 근데 도서관에서 죽으라고 하고 집에 와서 딱 보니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. 짜증나잖아요. 그런 공부는 버려야 된다. 1년 잡고 공부하는 사람은 1년 아니면 2년 안에 합격해요. 1년 동안 합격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효율적으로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냐. 유형별로 쭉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이 문제가 계속 돌아가면서 출제가 되지, 뭐 새로운 문제가 정말 뭐 어려운 문제가 갑자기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. 다만 어떤 경우 뭐 22회처럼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갑자기 문제가 <laughs> 이렇게 나온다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대비.